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아, 이제 사월의 마지막 날이고 시험이 이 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우리 수험생 여러분 힘내시기 바라고요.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고자 어, 문제를 만들었습니다. 자, 살펴보겠습니다. 일 번 요양보호사가 사용하는 기록지의 종류와 내용이 바르게 연결된 것은 일 번 상태기록지, 상담 내용 및 결과, 이 번 사례회의록, 대상자의 욕구사정, 삼 번 인수인계서, 사고 내용과 대응 결과, 사 번 급여 제공 계획서, 섭취, 배설, 목욕 등 상태, 오 번 장기요양 급여 제공 기록지, 서비스 제공 시간과 내용. 네, 기록지의 종류와 내용이 바르게 연결된 것은 상담 내용 및 결과는 상담일지고요. 상담일지, 상담 내용과 결과. 어, 대상자의 욕구사정은 욕구사정지입니다. 욕구사정. 그래서 틀리고요. 사고 내용과 대응 결과는 사고보고서입니다. 사고보고서. 그리고 섭취, 배설, 목욕 등 상태를 기록한 기록지는 상태 기록지입니다. 그리고 장기요양 급여 제공 기록지는 서비스 제공 시간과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 번이 정답입니다. 요양보호사 선생님이 기록하는 기록지의 종류는 어, 장기요양 급여 제공 기록지, 상태 기록지, 사고 보고서, 인수인계서 이 네 가지입니다. 이 네 가지 중에 제일 중요한 게 장기요양 급여 제공 기록지입니다. 그래서 꼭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 장기요양 급여 제공 기록지. 이 번 노년기의 일반적인 특성은 일 번 사고의 융통성이 증대된다. 이 번 사회적 유대관계가 확대된다. 삼 번 역할 상실로 자기 정체성이 강화된다. 사 번 삶에 대한 회고의 경향이 나타난다. 오 번 내향성의 감소로 매사에 신중해진다. 노년기의 일반적인 특성은 사고의 융통성이 어, 경직성이 증가되니까 이거는 틀리고요. 사회적 유대관계가 축소됩니다. 역할 상실로 자기 정체성이 약화되고요. 삶에 대한 회고의 경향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사 번이 맞고요. 내향성이 증가돼서 매사에 신중해진다. 이게 내향성이 증가됩니다. 그래서 이 번은 사 번이 정답입니다.
삼 번 노인 장기요양 서비스 전달체계에서 국민건강보험공단의 업무는 일 번 장기요양 서비스 제공, 이 번 장기요양 서비스 비용 청구, 삼 번 장기요양 등급 판정, 사 번 장기요양 서비스 신청 및 계약, 오 번 장기요양 서비스 사업자 설립신고. 네, 노인 장기요양 서비스 전달체계에서 국민건강보험공단의 업무는 어, 장기요양 등급 판정이 주로 하는 업무고요. 그래서 정답은 삼 번입니다. 그래서 일 번 장기요양 서비스 제공은 어, 장기요양 기관에서 하고요. 비용 청구도 장기요양 기관에서 합니다. 그리고 서비스 신청 계약, 계약은 수급자가 어, 장기요양 기관하고 계약을 하고요. 장기요양 서비스 설립자 설립신고는 장기요양 서비스 사업자 설립신고는 설립신고를 할 때 시군구에 설립 허가 신청을 하는 거죠. 그래서 삼 번이 정답입니다. 이거 틀립니다. 삼 번이 정답입니다. 다음에서 설명하는 장기요양 급여는 하루 중 일정 시간 동안 대상자를 보호하면서 신체 활동을 지원하고 심신 기능 향상을 위한 교육 훈련을 제공함. 일 번 방문요양, 이 번 방문목욕, 삼 번 방문간호, 사 번 주야간 보호, 오 번 노인요양시설. 네, 하루 중 일정 시간 동안 대상자를 보호하면서 신체활동을 지원하고 심신기능 향상을 위한 교육 훈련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것은 주야간 보호입니다. 주야간 보호. 그래서 정답은 사 번입니다. 하루 중 일정 시간, 그래서 아침에 모시고 갔다가 저녁에 모시고 모셔다 주니까요. 하루 중 일정 시간이 나오면 주야간 보호고요. 단기 보호는 일정 기간으로 나와야 됩니다. 기간의, 기간은 날짜의 개념이니까요. 그래서 주야간 보호가 맞습니다. 오 번. 다음에 해당하는 노인복지시설은 양, 어, 다음 양로시설, 노인 공동생활가정, 노인복지주택. 일 번 노인 여가복지시설, 이 번 재가노인복지시설, 삼 번 노인 의료복지시설, 사 번 노인 일자리 지원기관, 오 번 노인 주거복지시설.
네, 노인복지시설은 양로, 어, 양로시설, 노인 공동생활가정, 노인복지주택은 노인 주거복지시설입니다. 주거복지시설. 그리고 여가복지시설은 어, 노인복지관, 경로당, 노인교실이 있고요. 재가노인복지시설은 방문요양, 방문목욕, 주야간보호, 단기보호, 복지연구 서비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노인 의료복지시설은 어, 노인 요양 공동생활가정하고 노인 요양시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음, 정답은 오 번입니다. 주거복지시설. 육 번 노인복지법상 재가노인복지시설이 아닌 것은 일 번 방문요양, 이 번 방문목욕, 삼 번 방문간호, 사 번 주야간보호, 오 번 단기보호. 재가노인복지시설이 아닌 것은 어, 방문요양, 방문목욕, 주야간보호, 단기보호는 맞습니다. 그래서 방문간호가 정답입니다. 방문간호는 노인복지법상 재가노인복지시설이 아니고 장기요양법상 재가노인복지시설입니다. 그래서 삼 번이 정답입니다. 꼭 기억을 해 두십시오. 삼 번. 칠 번 노인장기요양보험 표준서비스 중 신체활동 지원에 해당하는 것은 일 번 환경관리, 이 번 기본 동작훈련, 삼 번 이동도움, 사 번 세탁물 관리, 오 번 일상생활 동작훈련. 네, 신체활동 지원에 해당하는 것은 이동도움이 정답입니다. 그래서 삼 번이 정답이고요. 환경관리는 시설 환경관리 서비스, 기본 동작훈련은 기능회복훈련 서비스입니다. 세탁물 관리도 시설 환경관리 서비스고요. 일상생활 동작훈련은 기능회복훈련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삼 번입니다. 팔 번 요양보호사가 지켜야 될 서비스 제공 원칙은 일 번 보호자에게 필요한 서비스를 제공한다. 이 번 응급상황 시 우선순위에 따라 의료행위를 한다. 삼 번 대상자의 잔존 능력을 고려하여 서비스를 제공한다. 사 번 상태 변화가 있어도 계획대로 서비스를 제공한다. 오 번 대상자의 생활 방식을 요양보호사의 기준에 맞춘다.
네, 요양보호사가 지켜야 될 서비스 제공 원칙은 보호자에게 필요한 서비스를 제공한다. 아니죠. 가족이나 보호자가 나오면 틀립니다. 그래서 대상자에게, 대상자에게 필요한 서비스를 제공한다 하면은 맞습니다. 이 번 응급 상황 시 우선순위에 따라 의료행위를 한다. 의료행위는 절대 해서는 안 됩니다. 의료행위. 삼 번 대상자의 잔존 능력을 고려하여 서비스를 제공한다. 삼 번이 정답이고요. 사 번 상태 변화가 있어도 계획대로 서비스를 제공한다. 상태 변화가 있으면 시설장이나 관리 책임자에게 연락해서 변경된 급여 제공 계획서에 따라 서비스를 제공해야 되고요. 그래서 틀리고요. 오 번 대상자의 일상생활 방식을, 대상자의 생활 방식을 요양보호사의 기준에 맞추면 안 되고요. 그래서 정답은 삼 번입니다. 구 번 다음 중 장기요양요원 지원센터의 역할로 옳은 것은 일 번 장기요양 인정신청, 이 번 장기요양 급여비용 지급, 삼 번 장기요양 재정정책 수립, 사 번 장기요양요원 권리침해 상담, 오 번 장기요양 서비스 제공 계획 수립. 네, 장기요양요원 지원센터는 장기요양요원의 권리침해에 대한 상담을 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정답입니다. 다음에서 설명하는 감염성 질환은 오염된 음식을 섭취함. 증상으로는 구토, 메스꺼움, 오한, 복통, 설사 증상이 있음. 일 번 옴, 이 번 결핵, 삼 번 독감, 사 번 노로바이러스 장염, 오 번 머릿니. 네, 오염된 음식을 섭취를 하거나 구토, 섭취를 해서 감염되고요. 구토나 메스꺼움, 오한, 복통, 설사 증상이 있는 것은 노로바이러스 장염입니다. 그래서 사 번이 정답입니다. 요양보호사에게 흔한 감염성 질환은 옴, 결핵, 독감, 노로바이러스 장염, 머릿니가 어, 있겠습니다. 어, 이상으로 어, 간단하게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